지금 아직까지 투명한데 가 골라주신 것 같다 보니까 여기 압생트 원래 예전 거에는 훨씬 더 그 환각 현상 이런 것들.
네, 안녕하세요. 네오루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렌즈는 바로 삼양의 십팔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렌즈입니다. 아, 오늘 이 렌즈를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저희가 이제 에이치씨를 좀 사용하면서 여기에 잘 어울릴 만한 렌즈를 좀 하나 골라본 사항이고요. 사실 뭐 꼭 에이치씨가 아니더라도 간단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어떤 body cap 대응의 렌즈를 찾다 보니까 이 십팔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렌즈를 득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삼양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셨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에 얼마 안 되는, 아니 거의 뭐 유일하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카메라 관련 광학회사가 되겠고요. 삼양에서도 이제 sony fe 마운트로 여러가지 많은 렌즈들을 내어놨습니다. 그 중에서도 요새 나오는 tiny 렌즈 라인업 중에서 하나가 되겠고요. 이 렌즈는 이제 한 나온 지 일 년 정도 되는 렌즈가 되겠습니다. 네, 사실 뭐 이 렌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충분히 사용해 본 건 아니고요. 그냥 이제 와이프를 주기 위해서 간략하게 성능 같은 것만 한번 대충 테스트를 해본 사항입니다. 이 렌즈를 구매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가볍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 렌즈의 스펙을 좀 말씀드리면요. 최대 조리개 에프 이 점 팔에서 이십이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최소 촬영거리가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인데요. 어, 생각보다 가까운 거리긴 하지만 아무래도 광각인 만큼 촬영 배율이 영 점 영구 배라서 뭐 그렇게 극적인 접사 수준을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어찌 보면 테이블 안에서 음식을 찍거나 아니면 맞은편에 있는 사람, 그리고 갈, 길을 다니다 간략한 스냅을 하기에는 상당히 쾌적한 렌즈임은 사실이긴 합니다. 일단은 요거는 뭐 칠 매 원형 조리개를 채택을 하고 있고요. 요 모터 같은 경우에는, 어, linear 에스티엠 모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stepping 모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상당히 컴팩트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일단 무게는 백사십오 그램 정도밖에 안 되고요. 그리고 길이는 육십 점 오 밀리미터, 그리고 구경은 육십삼 점 오 밀리미터 정도로서 필터 구경은 오십팔 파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까 처음에도 보여드렸지만 실질적으로 에이치씨에 물려도 거의 뭐 튀어나오는 거 없이 이 정도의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 렌즈의 외관에 대해서 좀 간략히 말씀을 드리자면 뭐 외관 자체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일체 조작부가 없고 다만 초점링이 하나 들어가 있을 뿐입니다. 이 초점링 자체도 전자식으로 제어되기 때문에 무한대로 돌아가게 되고요. 어, 실질적으로 이 바디 자체는 재질은 다 플라스틱으로 보입니다. 네, 느낌이 다 그래요. 다만 요 초점링 같은 경우에는 다른 데보다 좀 차가운 금속성으로 보이긴 하는데, 음, 전체적으로 플라스틱으로 보이고요. 마운트 부분은 금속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운트가 금속인 것 자체로 충분히 만족스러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경량화를 위해서, 어, 바디 몸통은 상당히 가볍게 그렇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렌즈의 화질을 한번 보시면은, 음, 준수합니다. 네, 최대 개방에서부터 좀 괜찮은 화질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한 스탑 조인 에프 사에서부터 디테일이 상당히 살아나게 되고요. 에프 팔에서 에프 십일까지 최고조에 오르고, 그리고 이제 에프 십육부터는 회절 현상을 보이게 됩니다.
중앙부와 더불어 주변부와 극주변부도 상당히 괜찮은 수준의 화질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크기와 가격에 비해서 상당히 괜찮은 화질을 보여주고 있는 렌즈라고 판단이 되고요. 네, 주변부 광량저하 같은 경우에는 이 점 팔부터 시작해서 에프 팔 정도에 되면 어느 정도 완화가 되고요. 그 다음부터는 거의 비슷한 수준이 됩니다. 다만 이 작은 구경의 렌즈이다 보니 에프 팔 정도가 돼도 최외곽부는 어쩔 수 없는 이제 광량 저하가 생깁니다. 아무래도 뭐 이미지 서클 설계할 때 좀 작게 설계가 된 렌즈인 것 같고요. 네, 이 작은 크기의 렌즈임에도 팔 군 구매의 렌즈가 들어가 있고요. 어, 상당히 특수 렌즈도 많이 넣은 터라 왜곡과 뭐 색수차를 어느 정도 잘 잡아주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사용하면서 색수차도 상당히 잘 억제된 렌즈로 보입니다. 뭐 왜곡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십팔 밀리미터이다 보니 왜곡이 어느 정도 있긴 있습니다. 다만 이제 생각보다 그렇게 심하다는 생각은 들진 않고요. 이 크기와 가격에 비해서 준수한 왜곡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마 왜곡 보정 기능을 바디에서 켜시면 뭐 그에 따른 상당한 이점을 보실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이 렌즈가 보여주는 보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아무래도 십팔 밀리미터이다 보니 보케에서 그렇게 큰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원형 조리개를 채택하고 있다고 해서 최대 개방 시에는 원형의 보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한 스탑 정도만 조여도 이제 보케는 각이 지기 시작을 합니다. 최근에 나오는 뭐 sony의 지엠이라든지 뭐 고급 렌즈처럼 이렇게 보케 내부가 깨끗하게 보이지는 않아요. 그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점인 것 같고요. 뭐 실질적으로 요 에이에프에 관한 사항은 좀, 네, 에이에프 자체는 그렇게 느리진 않습니다. stepping 모터를 통해서 제법 쾌적한 에이에프를 보여주고는 있고요. 다만 아마 요거는 좀 직접 사용을 하시다 보면 느낄 수 있는 부분인데, 저조도시에서는 에이에프가 약간 부정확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초점이 맞았다고 해서 찍었는데 살짝 어긋난다거나 이런 것들이 네이티브 렌즈들에 비해서 어느 정도 좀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최신 펌웨어 업데이트로 펌업을 했는데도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보이긴 하고요. 특히 뭐 그냥 일반적인 상황에서야 광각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나지만, 어, 좀 정밀한 거를 pinpoint로 찍을 때는 뭐 오히려 수동으로 찍으시는 게 좀 더 정확한 초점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뭐 그게 뭐 매번 일어나는 게 아니라서 사실 정확히 말씀드릴 수 없지만 좀 열악한 환경에서 에이에프가 좀 힘든 환경에서는 좀 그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뭐 렌즈 자체의 소음은 뭐 아주 심한 정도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소음이 있긴 있고요. 네, 초점을 할 때는 이런 소리가 나게 됩니다.
네. 아마 이 렌즈를 사시는 분들도 뭐 그렇게 엄청나게 큰 기대를 걸고 사지는 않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거의 한 기백에 가까운 그런 렌즈들이 보여주는 퍼포먼스는 아닌 것 같고요. 다만 이제 화질적인 측면에서는 나름 만족할 만한 수준의 렌즈이긴 합니다. 한 스탑만 조여도 상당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고요. 주변부까지도 괜찮은 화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주변부 광량저하 같은 경우는 최대한 body 내 보정을 활용해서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한 부분이고요. 왜곡도 이 정도면 사실 준수한 상황이고 수차도 상당히 준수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보케 같은 경우에는 뭐 호불호가 있겠지만 어, 뭐 이 정도 수준에서 바랄 수 있는 거로 한계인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야외에서 사용하거나 뭐 실내에서 활용하기에는 상당히 body cap으로도 괜찮은 렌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마 여기서 못 만족하시는 분들은 좀 더 밝은 에프 일 점 팔이나 일 점 사대 더 우람직하고 큰 렌즈로 넘어가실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음, 뭐 나는 그래도 줌 렌즈보단 단렌즈가 좋다. 그리고 가볍게 스냅을 찍는 어느 정도의 화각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삼양 십팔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렌즈도 상당히 좋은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뭐 그냥 어찌 보면 리뷰라기보단 그냥 제가 이런 렌즈도 있고 뭐 잠깐 써보니 괜찮다 정도의, 네, 그 정도의 소개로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